안녕하십니까, 홈스케어입니다. 탑층입니다. 어, 여름철에 누수로 인해서 피해를 본 세대를 찾았습니다. 견적이 들어간 지는 이십 일 정도 됐어요. 좀 빨리 진행이 됐습니다. 보통 견적이 들어가고 협의를 하고 공사까지 보통 빨라도 한 달, 요즘은 뭐 두 달, 세 달 가는 현장도 있는데 저희가 어떻게 좀 빨리 협의가 잘 됐어요. 여기 계신 세입자는 누수로 인해서 생활하기가 좀 어려우셔 아직 만료가 안 됐는데 먼저 나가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입자가 또 들어올 예정이라서 저희는 그 안에 공사를 끝내야 되는 이제 이런 상황이고요. 어, 공사는 간소합니다. 공사 기간은 오 일로 잡았어요. 제가 견적 왔을 때 보니까 거의 면적 대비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물을 먹고 수침의 현장이 나와서 이거를 이제 금요일부터 뜯고 진행하고 있는데, 잠깐 저희 시공하는 부분 요 클로즈 하면서 계속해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을 보시면 얼룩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이제 거실이고요. 탑층이다 보니까 천장에 이렇게 단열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작은 방, 작은 방도 천장을 다 물을 먹어가지고 이렇게 뜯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방 이 번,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을 먹어서 조심하고 있습니다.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전체 물을 먹은 게 아니라 이제 부분적으로 물을 먹어서, 자, 이 부분을 두고 사실 이제 손해사정사랑 조율하는 과정에 좀 뭐 어려움이라면 어려움이지만 약간의 서로 간에 마찰은 있었습니다만 어떻게 다 저희가 잘 인정을 받아서 전체 뜯고 이제 금요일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복도 쪽이고요. 이게 마감이 석고보드다 보니까 늘 저희가 앞전에도 비슷한 영상으로 올려드렸듯이 일단 천장 시설물은 반자틀 포함해서 전체 다 털어내고 교체하는 게 이게 주력이에요. 목공의 영향이 크죠. 목공사의 영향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도배, 그 다음에 청소. 요 정도면은 사실 피해 범위치고는, 아, 소비자분이 이런 말씀 드리면은 조금 불쾌할 수도 있지만 사실 간소한 편에 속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다른 현장도 그렇고 앞전에 공사했던 현장들을 보면은 천장만 차라리 물을 먹으면 다행인데 이 누수가 타고 내려오면서 문짝, 그 다음에 뭐 싱크대, 마루, 이제 이런 데까지 피해를 입히면은 이게 정말 금액도 금액이지만 협의하는 과정이 사실 그렇게 또 수월하지는 않거든요. 보험사에서는 아무래도 금액을 줄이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또 피해 세대 입장에서는 내가 피해 본 거에 대해서는 하나라도 더 수리를 희망하시기 때문에, 근데 다행히 이 세대는 전체적으로 물을 먹긴 했으나 나머지 어떤 마감 시설은 그래도 뭐 크게 피해 본 게 없어서 어쨌든 천장을 목공 위주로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 외에 뭐 짜잔한 이제 전기 조명 들어가는데 그건 같이 할 때 하면 되고요. 아무튼 현장은 제가 늘 하듯이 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임대인 분이 어, 마침 또 건설업계에서 근무를 하고 계신 분이에요. 마감재라던가 이런 하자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고, 손해사정사와의 협의 과정에서도 정말 피해 세대로서의 주장을 건강히 하시면서 어떻게 협의를 잘 하셔서 공사가 들어갑니다. 아무튼 뭐 저한테 맡겨주신 만큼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물로 완성 짓도록 하겠습니다. 벽에도 곰팡이 핀 거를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걸 적극적으로 피력해서 보험사 측하고 조율을 통해서 확답을 받았습니다. 위에서 누수가 됐을 때 천장에 머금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옆에 벽을 타고 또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천장만 도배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일반 들어가야 됩니다. 이걸 안 하고 그냥 냅뒀다가 하면 곰팡이 냄새 때문에 공사 잘 했는데 또 소비자는 곰팡이 냄새 난다고 크레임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까지 다 확인해서 보험사 측하고 협의를 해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우물을 걷어냈기 때문에 전체 우물을 그 몰딩을 잡을 거고요. 아무래도 그 경량으로 경량에 체결을 시켜야 돼서 이제 석고피스로 해야 되는데 지금 드릴과 매거진을 같이 이용해서 작업을 할 겁니다.
다른 거는 그냥 물방울 떨어진 정도였는데 그 두 개가 패드가 막 탈락됐더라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요거 교체할게요. 뭐 요거 뭐 구속 얼마 안 합니다.
아, 네, 네.
예, 잡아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그리고 나머지는 저희가 그대로 여기는 조명이 그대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그 조명 남긴 거 여, 여기다 두긴 했었는데.
그래서 여기다 드셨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이 보면은 막, 네, 이렇게 돼가지고.
이건가요? 저희가 요 제품이에요.
네, 네, 네.
음, 저희가 이 제품으로 비슷한 걸로 해서 저희가 가져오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러면은 요거 저희가 그 계약서를 드려야 되는데 마침 이메일로 드리려 하다가 오신다 그래서.
네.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홈스케어입니다. 어, 오늘 삼 일차 누수피해 현장을 잠시 찾았습니다. 오늘로서 저희 목공사는 다 끝이 났고요. 이제 마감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탑층이기 때문에 그 아파트 영업배상 책임보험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아파트가 가입이 되어 있는 보험으로 해서 한 거죠. 전에도 저희가 한번 이런 탑층에 대해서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모든 아파트는 영업배상 책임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용분지, 공용분지에 따라서 어, 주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옥상 같은 경우는 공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 대한 어떤 수선 하자 의무는 어, 관리단, 관리실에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견적서가 들어가고 손해상사하고 의논을 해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는 세입자분이 계셨는데 누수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있다 보니까 생활하시는데 큰 불편을 겪으시다 먼저 이제 나가셨어요. 연장을 안 하시고 나가셨고, 빨리 또 저희가 복공사를 끝내야지만 또 임대인 또 집을 또 계속해서 세를 놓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조금 여유는 있는데 어, 일정을 맞춰서 빨리 끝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사항 중에 어, 보험으로 처리했을 때 어떤 자부담 비율이라던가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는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많이 여쭤보십니다. 탑층 같은 경우는 책임 제한이라는 게 있어요. 보험사에서 책임 제한, 이제 자연력 기여도라 그래서 소비자분의 자부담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자연력 기여도라는 거는 말 그대로 자연적으로 어떤 훼손이라던가 파손 이런 거를 보험금에서 일부 경감을 시키는 이제 이런 제도인데, 금일 세대 같은 경우는 한 이십 퍼센트가 적용이 됐어요. 이 책임 제한에 걸리면 예를 들어서 공사 금액이 천만 원 견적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를 보험사에 걸면 말 그대로 이백만 원, 이백만 원에 대한 거는 어, 결국 깎인다고 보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소비자분에서 좀 피해자 상황에서는 억울한 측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피해자인데 피해자 입장에서도 보험까지 깎이니까. 근데 이게 특정적으로 가장 많이 시행하는 보험사가 있는데 제가 뭐 어느 보험사라고 뭐 거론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이게 보면 점점점 더 확대가 되고 있는 이런 추세 같아요. 그리고 뭐 겨울에 동파 뭐 이런 것도 포함이 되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소비자는 조금 그 자부담 반영해서라도 빨리 집을 또 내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감수하고 공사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위임공사입니다. 자, 위임공사라는 거는 모든 일체 공사에 관한 걸 다 위임하는 거예요, 업체에다가. 자, 그러면은 결제 방식도 보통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공사 끝나고 소비자가 직접 업체에다가 공사 금액을 전체 결제를 하고 추후 보험사에서 받는 방법이 있고, 자, 위임공사를 하게 되면은 이제 위임장이라던가 보험 서류가 있습니다. 이제 몇 장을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이 공사에 관한 금액은 보험사로부터 저희가 다 전액 받는 거예요. 사실 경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그리고 실제 요즘 뭐 현금 많이 쌓아놓고 계신 분은 드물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열의 아홉 정도는 다 위임공사를 선호를 하시고요. 그럼 저희는 이제 공사 관한 건 끝나고 보험사로부터 이제 수령을 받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 따른 필요 서류들도 있지만 이건 이제 저희가 할 일들이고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이 현장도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 여름에 피해를 봤던 세대들은 어, 사실 이제 시기는 끝났어요. 옥상에서 물이 새는 이런 세대들은 옥상 방수를 하셔야 되는데, 자, 지금 십일월 거의 중순이 조금 넘어가는데 이제 이 날씨면은 사실 방수를 할 수가 없어요. 날씨 때문에. 거의 이제 초겨울에 들어서고 사실 또 오늘 첫눈이 이렇게 오고 있는데, 이러다 보면은 사실상 이제 내년에 내년 뭐 봄이나 날씨가 풀리고 옥상 방수를 하셔야 되고, 또 방수를 한다 그래서 바로 또 내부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옥상 방수를 끝내고 담수조사, 비가 왔을 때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이것도 확인을 하셔서 더 이상 물이 새지 않는다 그러면 그때 이제 내부 공사를 하시는 건데, 어, 요것도 사실 좀 관리단하고 협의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많은 상담을 하다 보면은 탑층 거주하시는 분들 가운데 어, 이렇게 어떤 피해에 대해서 내가 관리단에 내가 민원을 제기하고 요청을 하셔도 굉장히 좀 미적미적 거리고 시간 끌면서 좀 이렇게 소극적으로 나오시는 단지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도 올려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제가 뭐 언급은 자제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현장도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제 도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청소 이렇게 해서 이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잠깐 요거 저희 시공한 부분 클리어도 하면서 마무리 할게요. 자, 여기 안방인데 여기는 부분적으로 이제 그 누수가 돼가지고 욕실 들어가는 쪽까지 털어내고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우물은 그때 있던 걸 다 털었습니다. 털고, 자, 우물 몰딩 다시 잡고 천장 석고 경량이라서 이제 석고피스로 다 체결해가지고 조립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주방에도 우물이 있어서 다 털어내고, 자, 우물 몰딩 설치하고, 자, 전기하고 어, 전기선까지 다 연결을 해놨습니다. 나머지 지금 이렇게 중간중간 남아있는 이런 것들은 아마 도배를 할 때 도배책에서 커버를 씌워야 되기 때문에 도배책에서 마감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작은방 일 번 여기도 동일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작은방 이 번 여기도 전체적으로 공정대로 잘 끝냈습니다.